본인이 무소유로 청렴결백하게 포교만 하고 살았어야 되는데 풀소유에서 지탄받았다고 이분은 생각하는 거야. 아직도 뭘 잘못했는지 모르는 거죠. 소유하지 않는 마음은 좋은 마음이고 소유하는 마음은 나쁘고 부도덕하고 그건 승려의 마음이 아니다. 분별하는 마음이 본인 속에 있어요. 소유하면서 그 마음이 창피하니까 소유하지 않는 척 했잖아. 가식 떨었잖아. 그래서 질타당한 거예요. 소유하고 싶은 마음과 소유하면 안 된다는 마음은 하나야. 그냥 인정해야 돼요. 그래서 소유해도 괜찮고 소유하지 않아도 괜찮아야 되는데 본인의 마음이 소유하면 되게 부끄러워. 그건 잘못됐다고 느껴. 그 마음은 수치죠. 그래서 자기가 버린 그 가해자 마음이 밖에서 와서 많은 사람들한테 질타받은 거 아닙니까? 근데 이번에는 그 마음을 인정한 게 아니라 이제 소유 안 할게 이렇게 하고 나타난 거예요. 마음에 대해서 모르는 분이네. 마음은 버리고 무시해서 되는 게 아니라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. 내가 갖고 싶었음을 솔직히 고백했어야 맞는 건데 나는 이제 안 갖겠습니다. 딴소리 하고 있는 거죠.